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카카오페이지 인기 웹툰 이미테이션을 드라마로 만나볼 수 있다. 카카오페이지의 인기 웹툰 이미테이션은 2014년 천연제 이후 웹툰 누적 조회수 4.3억 뷰 돌파, 카카오페이지 구독자 373만 명 돌파, 최대 팬덤 IP 누적 댓글 60만 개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글로벌 작품이다. 아이돌 육상 대회를 첫 배경으로 한 이미테이션은 아이돌 간의 달달한 연애 이야기를 그린다. 한국 아이돌이 전 세계에서 인기를 얻고 있기에 해당 웹툰은 북미는 물론 중국, 프랑스, 대만 등에서도 돌풍을 일으켰다. 특히 톱스타 라리마, 완성형 아이돌 샥스, 성장형 아이돌 티파티, 열정형 아이돌 스파클링 등 이미테이션의 새로운 세계관은 구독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냈다. 웹툰을 원작으로 한 KBS2 드라마 이미테이션은 오는 2021년 방영된다. 아이돌 100만 연애구시 시대의 진짜를 꿈꾸는 대한민국 아이돌들이 이야기를 담은 해당 작품은 캐릭터와 완벽한 싱크로율을 보인다는 배우 라인업을 자랑한다. 우선 성장형 아이돌 그룹 티파티에는 배우 정지소, 가수 민서, 아이오아이 출신 임나영이 캐스팅됐다. 드라마와 영화를 종횡무진하고 있는 정지소는 아이돌 티파티의 센터 마하를 연기한다. 티아라 지연은 극중 아이돌계 잘 나가는 T.O.P 여자 솔로 라리마 역을 맡았다. 또한 완성형 아이돌 그룹 샥스에는 배우 이준영, 각종 차트를 석권하며 명실상부 K-팝의 정점이자 T.O.P 아이돌 샥스의 센터 권력 역은 이준영이 연기하며 찬희는 권력과 함께 샥스 내 인기 멤버인 은조 역을 맡았다. SF9 찬희와 휘영, 에이티즈 종호, 유리, 안정훈이 캐스팅됐다. 마지막으로 열정형 아이돌 그룹 스파클링에는 이수웅, 에이티즈의 윤호, 성하와 산이 캐스팅돼 눈길을 끈다. 이들 외에도 1세대 아이돌 출신 연기들이 출격해 뜨거운 관심을 모은다. 데니안은 황금 인맥을 갖춘 능력 만렙의 티파티 기획사 대표 지학 역을 맡았고, 심은지는 아이돌의 일거수일투족을 쫓는 병기자 역을 맡았다. 이미테이션 제작진은 현재를 대표하는 한루키들과 1, 2세대 국민 아이돌의 만남이 이루어졌다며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을 독려했다.
한편 이미테이션은 2021년 상반기 첫 방송된다.